앞으로 나가겠어. 어서오세요. 프리미엄 손세차장 워싱존입니다. 차키. 차키. 야! 차키! 아이 진짜. 차키는 저에게 주시고 이 층 라운지에서 기다려주시면 제가 깔끔하게 세차를 해드릴게요. 자, 뭐 드실래요? 뭐 드실래요? 맥주 안 팔아요. 물 드세요. 자, 차키. 차 없어요? 아, 걸어왔어요. 좋아요. 잘 가요. 아, 어서오세요. 프리미엄 손세차장 워싱존입니다. 차키는 저에게 주시고요. 이 층 라운지에서, 아, 감사합니다. 네, 이 층 라운지에서 기다려주세요. 깔끔하게 세차해드리겠습니다. 아, 고객님! 뭐 드실래요?
뭐 되는데요?
트레드밀 맥주요.
예?
사올게요.
예, 그, 그걸로 주세요.
아, 잠시만요. 잠깐만 내려와 보세요.
그, 저 손님인데요?
알겠고 내려와 보라고.
왜? 아니, 옷도 그렇고 생긴 것도 그렇고 존나 멋있어서.
나이스. 지겹게 반복되는 권태로운 나의 인생.
형 너무 조용해요.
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변하지 않는 내일이면
방아쇠를 당겨 힘차게 빌어먹을 세상을 향해.
더 이상 후회는 없어. 이제는 내 길을 갈게. 벗어날 수 있게 기도해. 오늘 하루만이라도 헤어날 수 없니 사라질 수 있게 기도해. 오늘 한 시간만이라도
벗어날 수 없니 벗어날 수 있게 기도해.
제발 하루만이라도
헤어날 수 없니 사라질 수 있게 기도해.
제발 한 시간만이라도 내 손에 걸린 방아쇠 이제 당길 수 있을까?
네 손에 걸린 방아쇠 이제는 당길 수 있어.
내가 선택한 트래픽 앞으로 가는 게 아냐. 두려운
지박지와
운명을 뒤흔들어. 트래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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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나아가겠어.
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카메라를 내려놓으시고요. 자, 이제 일어나셔서 마지막으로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